할렐루야. 오늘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 오십이 문입니다. 질문은 이것입니다. 그리스도는 그의 부활에서 어떻게 승귀되었는가? 있죠? 대답은요. 그리스도는 그의 부활에서 사망 중에도 부패를 보지 않고 그가 수난당한 동일한 육체와 그 본질적 속성들을 유지하여 실제로 그의 영혼과 연합되어 제삼 일에 그 자신의 능력으로 죽은 자로부터 다시 살아남으로써 승귀되었는데, 그리하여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임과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켰음과 사망과 사망의 권세 가진 자를 이겼음과 그리고 그 산자와 죽은 자의 주 되심을 선포하였다. 그는 이 모든 것을 자기 교회의 머리라는 공인으로서 그들의 칭의와 은혜의 중생, 원수들에 대항하는 후원, 그리고 그들에게서 죽은 자로부터 마지막 날에 부활함을 확증시키기 위하여 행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의 승귀란 무엇인가를 나누었습니다. 승귀 상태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것이 네 가지라고 했는데요. 부활, 승천, 하나님의 보좌 우편, 그리고 세상을 심판하러 다시 오심입니다. 이 중에 오늘은 부활에 나타난 승귀는 무엇인가 하는 질문인데요. 승귀의 시작은 부활이지요. 부활하여 승천하고 승천하여 하나님 우편에 계시고 그러다가 심판하러 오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그의 부활에서 사망 중에도 부패를 보지 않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답변해요. 어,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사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지요. 우리는 죽으면 금방 썩고 부패하지만 주님은 그러지 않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지요. 죽음으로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고 구원을 선포하셨기 때문에 거기 그대로 머물러 있을 필요가 없지요. 그래서 신성으로 다시 일어나 죽음의 문을 열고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죽지 않는 영원하신 존재, 알파와 오메가가 되기 때문이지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영원하신 생명의 하나님 어깨에 올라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죽음을 이기고 저 천국에서 영원한 삶을 살게 되는 거죠.
답변은 이어서 그가 수난당한 동일한 육체와 그 본질적인 속성들을 유지하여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난받으실 때 가지고 있었던 그 몸, 바로 그 몸으로 살아난 거죠. 그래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몸을 보이면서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나는 보는 바와 같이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예수님의 부활은 소생과 다른 것입니다. 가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해외 토픽을 통해서 전해지지만 그것과는 본질적으로 다른 것이라는 거지요. 소생은 죽었던 그 몸으로 다시 사는 것입니다. 다시 아프고 다시 늙고 다시 괴롭고 다시 죽지요. 유대 전승은 다시 살아난 나사로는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구브로에 가서 살다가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그는 다시 죽었지요. 그러나 주님은 죽음을 보지 않고 승천했습니다. 주님의 부활은 그것과 질적으로 다른 것이지요. 이 몸은 이제 죽음도 없고 세상에서 사람이 겪는 연약함도 없습니다. 다시 사망이 주재할 일, 주장할 것이 전혀 없지요. 로마서 육 장 구 절 후반절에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부활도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의 부활에 대해서 죽인 자의 부활도 그와 같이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성도의 죽음은 약한 몸을 탈피하고 강한 몸을 입는 것입니다. 육신의 몸을 버리고 영광스러운 영화의 몸을 입는 것이죠. 약한 것을 벗고 강한 것을 입는 것입니다. 육을 버리고 신령한 몸으로 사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이 사실을 아는 성도는 죽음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게 되지요. 찬송하며 죽음을 건너가는 것입니다. 답변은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그의 영혼과 연합되어 제삼 일에 그의 자신의 능력으로 죽은 자로부터 다시 살아나심으로 승귀되었는데 이렇게 이야기하죠. 주님은 그 자신의 능력으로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습니다. 나사로는 예수님이 살렸습니다. 스스로 살아난 것이 아니죠. 근데 예수님은 다르죠. 스스로 살아나셨습니다. 산 자와 살리는 자는 다릅니다. 나사로는 산 자지만 예수님은 살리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살아난 거지요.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 십팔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뭘요? 예수님 당신의 생명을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사는 것은 수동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능동적으로 당신의 신성으로 죽은 몸을 일으켜 세운 것이지요. 우린 이를 통해서 죽었다가 다시 산 나사로와 질적으로 다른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이신 성자 하나님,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이지요. 답변은 계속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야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임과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켰음과 사망과 사망의 권세 가진 자를 이겼음과 그리고 산자와 죽은 자의 주 되심을 선포하였다. 이렇게 스스로 다시 살아나심을 통해서 첫째, 하나님의 아들, 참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고, 두 번째, 그 백성의 죄를 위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하게 해서 다시는 우리에게 죄를 묻지 않게 하셨습니다. 세 번째, 죽음을 정복했지요. 그래서 그 뒤를 따르는 자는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게 하셨습니다. 넷째, 사단 마귀를 이기고요. 다섯째, 당신이 산자와 죽은 자를 다스리는 만왕의 왕, 만주가 되심을 선포한 것입니다. 사단 마귀가 우리의 죄를 가지고 밤낮 하나님 앞에서 고발한다 라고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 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런 자가 쫓겨났습니다. 죽기까지 생명을 아끼지 아니한 어린 양의 피와 말씀으로 이겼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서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므로 저 천국 백성인 우리는 즐거워해야 됩니다. 주님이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사셔서 생명을 우리에게 부어주심을 감사해야 하는 것이지요. 주님이 죽음으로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고 부활하심으로 죽음을 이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산자와 죽은 자의 주가 되셨지요. 답변은 계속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이 모든 것을 자기 교회의 머리로서, 공인으로서, 머리라는 공인으로서 이렇게 이야기하지. 주님은 우리의 머리입니다. 우리를 대표하는 공인이지요. 한 사람 아담이 인류의 대표로 죽음을 가져왔다면 한 사람 예수님이 인류의 대표로 공인으로서 생명을 가져오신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을 보았습니까? 뭐 만나기를 했습니까? 그런데도 우리가 그 예수님 때문에 사는 것은 그분이 인류의 대표이기 때문에 그런 거지요. 지금 한반도를 지배하고 있는 영향력 있는 협정은 휴전협정이지 않습니까? 그 협정으로 전쟁을 멈추고 지금까지 불안한 평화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도 싸우고 있을지 모릅니다. 휴전협정은 오십일 년 칠월 십일에 맺었는데 이때 우리는 태어나지도 않았지요.
근데 그 협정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이때 이 협정서에 서명한 사람이요, 조선인민군 최고사령관 김일성, 중국인민지원군 사령관 펑더화이, 유엔군 총사령관 마크 웨인 클라크입니다. 이 중에 한 사람도 지금 살아있는 사람 없습니다. 우리 중에 이 중 한 사람을 만나본 사람 있습니까? 만나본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그 협정은 유효하지요. 우리가 죄사함 받고 구원받은 것도 이와 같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대표요 공인으로서 죽음의 값을 치르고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지요. 이 언약, 이 협정이 오늘 지금도 유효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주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그들의 칭의와 은혜의 중생, 원수들에 대항하는 후원, 그리고 그들에게 죽은 자로부터 마지막 날에 부활함을 확증시키기 위하여 행하셨다. 그렇게 마지막 이야기합니다. 이런 주님의 십자가 구원 사역으로 첫 번째, 우리는 의롭다함을 얻는다. 그 칭의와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 다음에 은혜의 중생 이야기합니다. 어, 은혜로 거듭났습니다. 그 구원의 은혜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셋째, 원수들에 대항하여 싸웁니다. 그 이름으로 사단 마귀와 싸워 이기게 했습니다. 네 번째, 부활을 확신하고 믿게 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주님이 그 첫 열매로 부활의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도 주님처럼 부활할 줄 믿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승귀 시작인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말씀 함께 나누었습니다. 나의 부활은 상상이나 철학이 아니라 실제입니다. 죽음의 공포가 지배하는 세상에서 부활신앙으로 생명을 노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사 부활의 주, 그 주를 바라보고 믿고 바라고 그리고 그 주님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부활의 주님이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심을 감사하며 그 생명의 길 있음에 담대함을 얻고 어떤 죽음 같은 공포나 두려움이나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이겨내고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